아, 오늘 당근 사자 빨리 나와야.
아이 참, 나 당근 사러 가기 싫은데. 아이 참.
아, 빨리 와.
먼지 점.
아, 언제 오... 뭐야?
아, 아 빨리 사러 가자. 뭐 타고 가지?
에, 그, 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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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래, 뭔가 좀 잘못될 것 같아.
뭐 타고 가지? 뭐 타고 가? 아이.
아니야, 자전거 타고 따르릉 따르릉 비켜가세요.
아, 자전거 여기 있다.
자전거가 나갑니다. 따르르르릉 따르르릉 따르릉 음, 따르릉 비켜가세요.
따르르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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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르르릉
자전거가 나갑니다. 따르 어 뭐야? 이제 먹고. 아재 먹고. 정말.
도착!
자, 같이 가.
어, 왜 문이 안 열리지?
아이, 저쪽이잖아.
여기 여기 입구라고 써있는데, 아, 여기구나 여기구나.
이제, 아, 아이, 이쪽, 아이, 바보야. 아이, 아이, 당, 당근.
당근 당근.
아, 당근이 왜 안 집어지냐? 여기다. 음,
아, 콜라. 내가 좋아하는 콜라.
음, 음,
그리고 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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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자도 사고, 어, 또 뭐 사지?
마, 마, 마,
아, 곰찌가 좋아하는 도토리 빵도 하나 사고, 또 아, 엄마가 사오랬다 세탁 파우더 하나 사고, 어, 또 뭐 살 게 있나?
마, 마, 마,
아이, 주머니 꽉 찼네. 가자.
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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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리는데 뛰어!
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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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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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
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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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점프, 점프, 점프! 멈칫 점프!
튀어. 먼지 점프야.
멈칫 점프야!
원본이 먼지 점프라면서.
참나?
근데 우리 집 어디지?
몰라.
저긴가?
여기겠지. 우리가 아파트에 있으니까 저기겠지.
여기 아니네.
여기 맞아! 바보야! 여긴데. 음, 아니야. 자, 됐다. 예, 들어가자.
나야.
와, 뭐야, 너 근데. 야, 너 집에 차를 싣고 들어오면 어떡해? 이거 정리 어떻게 하라고?
따르릉 따르릉 비켜주세요.